장예찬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한미 관계 회복을 위해 자존심을 버리고 협상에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24일 페이스북에서 그는 미국에서 예정됐던 한미 통상 협의가 취소된 것을 역대급 외교 참사로 지적하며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장 전 최고위원은 현재 한국의 외교 상황이 매우 위태롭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이 한국에 보내는 강력한 경고와 함께 한미 동맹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과의 회동을 통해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장 전 최고위원은 정 회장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과 막역한 관계라는 점을 강조하며 이 회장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고 돌아온 경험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25일 예정된 2+2 통상협상이 취소된 배경에는 베선트 재무장관의 긴급 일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이러한 외교적 상황이 한국의 국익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언급하며 실용주의적 접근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단순한 자존심이 아닌 국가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장 전 최고위원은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6월 2일 트럼프 가랑이 밑도 길 수 있다고 발언한 점을 상기시켰습니다. 이는 외교 무대에서의 전략적인 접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국민들은 이 발언의 실현 여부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